가장 핫한 another level. 자, 준비됐죠? 예, 시작하겠습니다.
어제 입국 장면 보는데 무슨 헐리우드 스타 들어온 줄 알았어요.
Especially up front with Neto, with Cunha, with the Korean guy, and they are really, really good.
Korean guy and
Lemina is a top player.
경기전 맹활약으로 코리안 가이라는 새로운 별명을 얻었어요. 그 별명에 대한 어떤 생각을 갖고 계세요?
일단은 약간 별명이 조금 지루해질 때쯤 되면은 새로운 게 계속 하나씩 나오는 것 같은데 일단은 되게 긍정적인 또 그런 별명인 것 같아서 너무 기쁘고 또 일단은 한국이라는 또 코리아라는 말이 들어가는 것 자체가 일단은 좀 그런 외국에서 알릴 수 있다는 그런 부분에서도 되게 좀 긍정적이라고 생각을 했고.
사실 경기 전에 펩이 이름이 언뜻 안 떠올라서 한 얘기일 수도 있잖아요.
네.
동기부여가 좀 됐나요? 내 이름 한번 알려주겠다라는.
사실 경기 전에 그거를 많이 보내줘가지고 봤었어요. 이미 경기 전에 봤는데 당연히 거의 그냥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. 경기 전에 뭐 부정적인 이야기가 있건 긍정적인 이야기가 있던 간에 항상 저의 경기력에 조금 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항상 생각을 하려고 노력을 했고, 또 그 부분도 사실 순간적으로 이름이 생각이 안 나셨을 수도 있지만 어쨌든 어떻게 보면은 정말 오랫동안 세계 최고의 감독님이 어쨌든 그런 실력적인 부분에서 언급을 해주신 거기 때문에 되게 또 영광으로 생각을 했고, 그런 부분에서 또 경기를 하기 전에 자신감을 얻고 경기를 임했던 것 같아요.
티셔츠 나왔더라고요.
네, 그것도 구단에서 또 선물로 많이 줘가지고 많이 챙겨왔습니다.
Cause you're the last of a dying breed.